돌파하잖아요. 그리고 밧줄로 그 침상을 예수님 앞으로 달아서 내리잖아요. 예수님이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라고. 이 믿음의 배짱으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개인적 한계, 개인적 영역을 돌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파하는 믿음의 사람들 앞에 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는요, 교회의 비전을 선포하는 날이 아니에요. 여러분 앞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는 날, 여러분 개인적 비전을 선포하는 날인 줄 믿습니다. 모든 영역에서 이 돌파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와 관련한 모든 영역에서 이 돌파가 일어나는데 2026년 적어도 5가지 영역에서 돌파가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 차원에서, 개인적 영역에서 돌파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 어제 이제 필리핀에서 우리 카라자매가 왔어요. 박수 한번 축복할까요? 네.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은희철 집사님과 카라자매에게 2026년도에는 돌파가 일어나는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아직까지 풀어지지 않고 있는 그 삶의 장벽들이 돌파가 되어서 하나님 풀어주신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이것처럼 개인적 삶의 돌파가 일어나셔야 돼요. 말씀을 침노하시고 말씀 속으로 먼저 <clears throat> 들어가셔야 돼요. 기도를 침노하시고 기도 속으로 먼저 들어가셔야 돼요. 말씀이 회복되시고 기도가 회복되셔야 돼요. 말씀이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될 때 뭐 가정, 자녀, 일터, 개인적 삶의 개인적 차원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돌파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기도하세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기도할 권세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열리지 않은 문이지만 기도하세요, 여러분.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습니다. 기도하는데 은혜가 없습니다. 기도하는데 돌파가 없습니다. 그래도 기도하세요. 응답될 때까지 계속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세요? 어떤 삶의 문제를 가지고 계세요? 왜 포기하셨어요? 왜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를 멈추셨어요? 아니, 이제는 크든 작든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왜 기도할 생각조차 안 하세요? 기도하고 있다고요? 식사할 때 기도하고 계세요? 그 정도로 기도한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기도하고 있다고요? 아침 사무실에 도착해서 잠깐 기도하고 계세요? 그 정도로 기도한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적어도 여러분 한 시간씩 기도할 결단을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한 시간씩 기도하는 것이 정 힘드시다면 최소한 금요일이라도 나오셔서 기도의 씨름, 기도의 돌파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 정도는 하셔야지 여러분 개인적 한계가, 개인적 차원의 돌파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먼저 돌파하셔야 돼요. 믿음의 배짱을 가지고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아야죠. 여러분 생각으로 돌파하지 마세요. 자꾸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 여러분 그렇게 돌파하려고 하니까 돌파가 안 되고 멈춰서게 되고 뒤로 물러가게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세요. 말씀으로. 이 상황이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이 교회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상황이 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결정하는 거예요. 오늘의 상황으로 시도했는데 안 돼요. 또 시도했는데 안 돼요. 또 시도했는데 안 돼요. 그래도 그건 상황일 뿐이에요. 나를 결정하는 건 하나님의